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비거리가 많이 안 나올 거예요, 다들. 네, 보면은 이게 좀 스윙을 어떤 한 동작만으로는 내가 비거리를 내기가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차근차근 셋업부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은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셋업을 섰을 때, 그렇죠? 왼발 오른발 했을 때 이 손 자체가, 공은 지금 내 발 가운데 있죠. 그렇죠? 이 상태에서 내 손이 이렇게 돼서 배꼽 바로 앞에 있으면 안 돼요. 손은 내가 왼쪽, 그렇죠? 오케이, 왼쪽 가슴 밑에 딱 이렇게 떨어지게끔 우선은 셋업을 잡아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올렸을 때 약간 소문자 Y자가 되게끔 좀 잡아 주시고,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시작합니다. 여기서 백스윙을 시작할 때 우리가 테이크백에서 들어갈 때는 내가 손목을 여기서부터 살짝 눌러주는 느낌으로, 그렇죠? 가주시는 게 중요하고, 두 번째는 이 상태에서 그냥 내가 스윙에 힘을 빼겠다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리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이렇게 되면 상체가 좀 많이 들리죠? 여기서부터 체중이 왼쪽에 있다 보니까 내가 스윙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내가 하체를 쓸 수가 없어요. 우리가 하체는 이제 스윙에 있어서 좀 가속도를 담당하는 부분인데, 약간 우리가 이렇게 하체를 못 씀으로써 그냥 내가 상체로 약간 이렇게 덮어치게 된다. 그렇죠. 첫 번째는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을 유지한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쭉 올라가게 되면은 내가 다시 이 손바닥 자체가 옆을 보잖아요. 옆 벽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조금 스윙을 해주셔야 내가 상체가 들리지 않고 이렇게 체중이 오른발 쪽으로 넘어오는 느낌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. 이 느낌이 근데 내가 좀 이렇게 한 번에 드라마틱하게 짠 하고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좀 약간 스윙을 할 때마다 밀어야지 밀어야지 생각을 하다 보면은 서서히 내가 이쪽으로 살짝 무게중심을 옮겨가는 걸 조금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뭐 제가 레슨도 해보고 했지만 이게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. 뭐 회원님은 풀스윙이 뭔 것 같아요? 얘기를 해보면은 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. 제가 손이 여기 있는 게 풀스윙이 아니에요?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우리가 이 포커스 자체는 내가 손이 아니라 왼쪽 어깨예요. 왼쪽 어깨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쭉 왼쪽 어깨 틀어졌을 때 이게 꼬임이잖아요. 그죠? 이렇게 꼬여서 내가 복부 압력을 잡아놔야 되는데, 내가 여기서부터 손만 이렇게 번쩍 들게 되면 여기는 압력이 아니고 그냥 들어 올린 겁니다. 이렇게 되면은 내가 하체를 딱 넘어갔을 때 이 팔이 떨어지지가 않아요. 오히려 내가 여기서부터 쭉 길게 뺐을 때 여기서부터 하체를 썼을 때가 팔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느낌이에요. 오케이. 그래서 두 번째로는 내가 항상 이렇게 백스윙을 들 때는 내가 손이 포커스가 아니라 내 왼쪽 어깨가 포커스가 돼서 이렇게 턱을 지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포인트일 것 같아요. 그래서 비거리를 내시려면은 이 동작들이 충분히 나와줘야 돼요. 이 부분이 안 나오게 되면은 내가 오히려 힘을 쓰면 쓸수록 이제 조금 가운데에서 많이 벗어나고, 그렇죠? 비거리 내기 어려운 좀 그런 스윙이 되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인데요. 우리가 이렇게 스윙을 하게 돼서 백스윙이 이렇게 왼쪽 어깨가 쭉 늘어난 느낌으로 좀 만들어 주셨으면 이 상태에서 이 오른쪽 무릎을 왼쪽 무릎에 이렇게 붙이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이때는 보세요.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에 붙으면서 이렇게 왼쪽 무릎이 펴져야 돼요. 그러면서 뒤로 약간 물러나는 느낌으로 하체가 움직이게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백스윙이 내가 좀 된다 했으면은 여기서부터 먼저 이렇게 지팡이를 올려놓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왼쪽 무릎에 붙이면서 왼쪽 무릎이 펴지게끔 좀 이렇게 좀 연습 먼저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이때 주의사항이 또 있어요. 오른쪽 무릎이 대각선을 가리키면 안 돼요. 이런 느낌으로. 그렇죠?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른쪽 무릎이 정면을 향하게끔. 그래야 내가 여기서부터 회전하고 체중 이동을 두 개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공 손 앞에 잡아놓고 테이크 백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둘, 꼬임을 먼저 만들어줍니다. 그렇죠? 항상 이때 포커스는 왼쪽 어깨예요. 이렇게 백스윙에 딱 올라갔을 때 진짜 말하기도 힘들 정도로 이렇게 압력이 딱 잡혀야 돼요. 내가 스윙을 너무 편하게 든다? 이거는 그냥 팔만 올라가고 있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백스윙을 우선 체크해 주시고요. 내가 이렇게 백스윙을 좀 공간을 최대한 넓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부터 하체를 쓰고, 이게 비거리 챕터 1이거든요. 두 번째는 이제 백스윙에 쭉 올라가서 왼쪽 어깨가 턱을 지나갔으면 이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어깨, 무릎 하는 식으로 조금 먼저 이렇게 체중 이동을 먼저 이동을 시켜 주셔야 돼요. 이게 두 번째 챕터예요. 이 두 가지만 먼저 조금 만들어 놓으셔도 어느 정도 내가 전에 치던 느낌보다는 조금 더 비거리하고 방향성을 조금 더 잡을 수 있는 그런 방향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우선 제가 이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. 그렇죠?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, 그렇죠? 손은 왼쪽 가슴 아래 잡아놓고 공 가운데, 그래서 어깨 하체, 어깨 하체, 약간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조금 만들어 가시면은 조금 더 좋은 방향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에 챕터 2에서 제가 조금 더 비거리를 많이 낼 수 있는 방법, 꿀팁 많이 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 손바닥 자체가 옆을 보잖아요. 옆 벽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조금 스윙을 해주셔야 두 번째로는 내가 항상 이렇게 백스윙을 들 때는 내가 손이 포커스가 아니라 내 왼쪽 어깨가 포커스가 돼서 이렇게 턱을 지나갈 수 있게끔 이 상태에서 이 오른쪽 무릎을 왼쪽 무릎에 이렇게 붙이는 느낌으로.